갑시다, 일 등하러. 너무나도 좋은 증강이 나왔네요. 양보다 질. 태양불꽃망토로 게임을 시작할 때 고트 증강체. 양보다 질 평소에 언제 먹냐면 태블망, 스태틱, 약간 이런 초반에 강력한 갑주도 되게 세더라고요. 그러니까 벨트랑 갑옷이 있다. 근데 양보다질이라는 증강체가 떴다. 그럼 그냥 눌러. 그럼 돼요. 그러니까 진짜 말도 안 돼요. 그 정도로 좋습니다. 이번 판 한 가지 변수가 있다면 프리즘 연회라는 거. 그러니까 프리즘 연회에서는 이제 좀 변수가 있죠. 아이템 주는 증강들이 많다 보니까. 그러니까 보통 양보다질이라는 증강체를 먹으면은 어 물론 조합은 그 상황에 따라서 모든 조합을 다 해도 되지만 대표적으로 조금 따라하기 쉽고 센 조합이 딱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가. 하나는 사절, 또 다른 하나는 지배자. 어떨 때 방향을 선택을 해야 되냐. 사절 조합 같은 경우에 이제 밤의 끝자락 같은, 밤의 끝자락이라는 아이템이 좀 많이 만들어질 때, 지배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쇼진의 창이 좀 많이 만들어질 때, 그러니까 템각 보고 방향을 선택하시면 돼요. 조개 어서와 찬영말이야. 템이 많이 생기면 어떻게 주냐고요? 나중에는 그 구간이 오기는 해요. 이제 템이 너무 썩어 넘쳐서 하나씩 줘도 남을 때, 그럴 때는 이제 세 개를 주면 돼요. 세 개를. 자, 일단 오 연승이 쉽게 됐죠. 이게 찬란한 태블망이다. 태양빛 망토다. 이거 만들기만 하면은 쉽게 쉽게 오 연승이 돼요. 양보다질은 그냥 진짜 벨트 갑옷만 있으면은 아, 무조건 먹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카시오페아까지 사면서 살짝 각을 볼까? 와, 이러면 지배자 쪽이 좀 마려운데? 벌써 사지배자야.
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.
이러면은 태양빛을 내주고 형벌톱을 내주고 이온 충격기를 내주고 고물상. 이러다가 삼 다시 오 라운드에 고물상 시너지 하나 올려가지고 고물상으로 양보다질 네 개 쓰면 되겠죠? 지배자 좋아요. 지배자 조합 좋습니다. 창고장까지는 괜찮아 보이긴 한데, 오! 이거다! 이 쇼진의 창 준다. 이거는. 이거면은 이제 지배자에다가 쇼진의 창까지 받고 이거 벤더까지 받아가지고 저도 이거 거의 처음 먹어보거든요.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진짜 좋아 보여요. 오! 야, 잠깐 뭐야.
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.
일단 벤, 벤저씨부터 좀 죽이죠? 야, 벤, 벤저씨 좀 죽여줘. 나 스택 좀 쌓게. 그 뭐야. 그렇지! 장갑으로 모데카이저 수은 대비할게요. 리롤.
거미줄 만들지? 난 내 방식대로 해.
잠깐만. 장갑을 빼줬어야 됐는데 쇼진의 창 만들어야 돼서. 일단 만들어. 만들어 놓고 일단 장갑을 빼자. 그리고 장갑으로 나중에 수은 모데카이저 하면 딱이겠다, 그죠? 덩큰친으로 갈게요.
이대로 구 레벨을 가서 구 레벨에 모데카이저 올리고 십 레벨에 르블랑 올리고 육 코스트로 점점 조합 바꿔주면서 딱 하면은 깔끔할 텐데. 십삼 연승까지. 순 르블랑 두 개? 일단 이렇게 쓰죠. 직스를 잠깐 내리고. 여기가 실코가 일곱 장이라 나 실코 평생 이성 못 찍게 생겼어. 어떡하냐? 내가 여기에서 이 사람한테 지면은 답이 없는데?
날 믿어요.
근데 여기 화공남작 오백 보상 먹고 온 사람이라 완벽한 악성 바이러스. 빡세네요 게임이.
잘 보라.
썬파. 반드시 썬파해. 처치 관여해. 난 좋을 것 같아. 한번 볼까? 성능 좀? 어, 봐. 봐. 회복하면서. 회복하면서 씨씨도 먹여주면서 개 좋은데요? 그냥? 아니면 앨리스 이상이잖아.
살점보다 강하다.
대천사 르블랑 할게요, 이따가.
잘 보라.
자덱이 지금 네 개 있으니까 다 싹 다 옮겨주면 되겠다. 쇼진을 직스를 주고 모데카이저 주세요.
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.
그렇지. 이러면 왔다. 일단 얘 거 베끼고 얘 거 베끼고 얘 거 베끼고 순 넣어, 대천사 넣어. 주시자 일부러 뺐어요. 그냥 주시자 빼고 대천사 르블랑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.
대천사 르블랑 이성. 앨리스 뺄까 그냥? 앨리스 빼고 그냥 그대로 십 렙 갈까요? 시너지가 그렇게 예쁘기는 해. 얘는 마법사의 주시자까지 다 받아서. 근데 앨리스가 씨씨를 잘 먹여주니까. 그럼 검장 상징 그냥 먹을게요. 아무리 봐도 나 앨리스보다 좋아 보이긴 하거든? 블라디가 지금 당장 십 레벨 가서 찾을게요 이 자식. 앨리스 이성보다 주시자의 마법사 시너지 켜는 게 좀 더 값어치가 있을 것 같아요. 막말로 앨리스 안 쓰고 십 렙 가면은 이제 빅토르 같은 거 써도 되는 거니까.
날 믿어요.
아 근데 얘네는 이성작 하고 가야겠다. 너무 약하다 지금. 이성작만 후다닥 할게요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거미줄 멋.
일단 실크 이성 됐어요. 네, 이 정도면 이성작은 됐고.
잘 보라요.
내가 뭘 본 거야? 뭐 이상한 게 삼성이 돼 있네. 이럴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제 삼 템이 나오면은 이게 더 세니까 삼 템 하나보다는. 야, 양보다 지금 운영은 정석적으로 잘했는데 너무 세다 상대가. 사이온 체력이 왜 이렇게 높냐고요? 덩치 큰 친구들도 받고 있고 지금 육 라운드잖아요. 검장미단은 라운드별로 세지니까.
날
그러니까 이런 일반적인 조합들은 내가 다 팰 수 있는데 한 명은 하이머딩거 삼성에 한 명은 화검낭작 오백 보상을 먹어오니까 이게 안 된다. 야, 하이머딩거 삼성이 졌어? 어? 빅토르는 신인데?
거미줄 멋지지?
일단 여기까지.
잘 보라요.
근데 여기는 못 이기겠다. 여기 너무 세다, 그죠? 화공남작 너무 잘 뽑아. 와, 찜솥이야?
날 믿어.
여기까지네요.